병뚜껑 업사이클링 유행했었던 니울이라는 브랜드 보고 저도 만들고 싶어서 부산 레이저라는 병뚜껑 업사이클링 키트를 판매하시는 곳이 있어서 마련을 해봤거든요. 일단 대리석 여기 위에서 병뚜껑을 녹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는 미끌리지 말라고 고무판도 하나 대주고요. 여기에 병뚜껑 들러붙지 않게끔 다회 사용 가능한 테프론 시트 두 장 찍은 다음에 잘라야 되는 가위판, 테프론 시트 여유는 그냥 쿠팡에서 샀고 공구용 맞는 거인데 이거 자체를 그냥 제가 좋아합니다. 안전 장갑, 구멍 뚫는 송곳이랑 칼. 송곳이 뾰족해서 이런 데다 보관하고 다녀요. 디자인 몰드는 두 개입니다. 요건 부산 레이저에서 키트 구입할 때 주문 제작한 거 딸기 먹고 싶어였고 제가 그때 딸기를 너무 좋아해서 지금도 좋아하고 여긴 다른 업체에서 주문해 본 겁니다. 여기 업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둘 다 주문 스탬프 요거 크기에는 8만원 8만원 똑같았어요. 손잡이는 이런 차이가 있고 근데 이게 찍어봤었을 때 제가 물론 요 디자인을 만들 때 좀 미숙했던 부분이 있어갖고 여기에 보완된 거기는 하지만 디테일한 면을 따지고 봤었을 때에도 요 업체가 조금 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있습니다. 방향이고 엄마가 궁금해갖고 갖고 왔어요. 병뚜껑을 열심히 잘 모아놨습니다. 여기에 친구들이 선물해준 것들도 있고요. 저한테 놀러 올 때마다 오렌지 캐러님도 그렇고 현정이도 그렇고 우리 엄마 아빠도 그렇고 색색깔 예쁜 병뚜껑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저에게 선물로 해줘서 엄청 두둑합니다. 제가 만든 것들 엄마가 이렇게 예쁘게 진열해놨는데 이런 디자인으로 나와요. 이런 것들은 초콜릿 같고 딸기 먹고 싶어는 몇 개 안 만들었어. 만들어서 선물한 것도 있고요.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이건 물병 투명 뚜껑만으로 해본 건데 얘도 예쁘더라. Painkiller. 용란아! 육회 그만하렴. 같이 하기로 하지 않았니? 자, 아빠 세 개 골라봐. 빨리 만들어줄게.
노란색이 옛날 중세 유럽에서는 죄를 상징을 했대요.
어. 근데 아빠 노란색 좋아하잖아.
음.
죄가 많은가 봐. 자, 아빠 봐봐. 용란아!
뭐야?
너는 오는 거니 마는 거니?
그 갈락말락 한다 얘.
얼렁어렴. 아빠가 세 가지 색깔을 골랐어, 엄마. 보통 벽뚜껑을 하면 위에 글씨가 있잖아. 그래서 좀 이렇게 처음에 녹이고 좀 말아줘야 돼, 이렇게. 이걸 마블이 예쁘게 나올 때까지 좀 반복 작업을 해. 이게 엄청 뜨겁거든. 조심해야 된단다, 얘. 이게 해본 게 나도 약간 요령이 생긴 게 조금 앞뒤로 좀 잘 녹여줘야 돼. 이게 너무 얇게 만들면은 안 예쁘더라고. 적당히 좀 통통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네가 해봤던 지금 감이 있구나.
찍어보세요.
꾹. 그렇지. 여기에서 까딱 까딱.
우와, 잘 나왔다.
짜잔. 엄청 잘 나왔다.
어,
그래서 얘는 옆에서 대기하고 이제 엄마가 만들어봐.
오, 이걸 어떻게 넣지?
한 번 더 보고 한번 익혀볼켜? 병뚜껑을 세 개를 이렇게 놔둬. 이렇게 해. 가운데로 눌러. 힘으로 누를 필요는 없어. 서서히 내려가면서 녹는 거 보여?
응.
밑으로 붙게끔 살살살살 해서 하면 착! 안 들러붙고 착착해.
어머.
그 다음에 여기 이름 있잖아.
응. 응.
살살살 안으로 말아줘. 겉으로 안 드러나게 이런 식으로. 맨 첫 작업을 이렇게 하고 이 이후로는 엄마가 얼만큼 마블을 만들고 싶느냐에 따라서 여러 번 접고 녹이고를 반복하면 되는 거야.
아. 어.
그리고 이거 할 때 두께를 잘 봐야 돼. 이렇게 마지막에 녹일 때에는 여기에서 더 얇아지면 안 돼. 글씨가 제대로 안 찍히고 그래. 너무 얇으면.
아니, 그거 말고 이걸로.
어 그거 말고 이걸로 알았어.
그리고 파란색, 저 핑크빛 그쪽이가 많이 나오게. 이건 다.
짜잔. 이렇게 나왔어요.
우와.
자, 해보시오.
음.
서서 하고 싶니?
음, 키가 작다 얘. 어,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
나 여기서 보인다. 어디?
아직도 남, 남아있어.
장난아. 그쪽에서도 찍고 있단다. 안쪽으로.
음.
손으로 붙이고 있으면 뜨거워.
안 뜨거워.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또 녹여봐봐. 뭔 말인지 알겠지, 이제부터?
음, 이거 몇 번을 해, 이렇게?
엄마가 육안으로 보고 어, 이 모양에서 찍고 싶어 할 때 그냥 찍는 거야. 착. 그렇지. 약간 빨래 쥐어짜듯이 비틀어도 마블이 나와.
음, 이렇게.
이렇게 길어야지 잘 분량이 좀 잘 찍혀.
음.
찍어.
우와! 이렇게.
꾹, 꾹! 지금이야. 자, 이거는 이렇게 나왔어요. 예쁘게 잘 나왔다. 여기 조금 까망까망해도 있긴 한데 괜찮다.
우와. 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제 딸이 고른 걸로 만들어줄래? 엄마랑 아빠랑 둘이 해볼래? 엄마 여기 앉아있어. 엄마가 아빠보다 더 숙련자니까 요런 색으로 해보고 싶어. 해봐봐.
이렇게 해서, 음, 이거 놓고 있어.
그렇지. 말아 넣어봐.
이렇게 말아 넣어.
그렇지.
많이 누르지 말아야겠다.
너무 누르지 말고 내가 일정한 두툼함을 알려줄게, 아빠. 자, 아빠 이 상태에서 열지 말고 뒤집어봐. 그 다음에 한번 눌러. 뒷면까지 뜨거워야지 깊게 찍히거든. 5초만 세고 뺀 다음에 엄마가 누르자.
셋, 넷, 다섯.
착 하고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 딱 맞다.
한 번에 꾹, 꾹. 오, 아주 집중하고 있는 엄마 입 좀 봐. 떼보세요. 오,
와, 이게 선모양하게 잘 나왔다.
엄청 잘 나왔어.
음. 정말 승인아, 이게 끝에까지 깍 눌러주면 여기 썰기가 더 좋긴 하겠다.
됐어.
응.
아빠 벌써 가? 더 만들어.
음, 난 할 거야.
아빠는 하기 싫어하잖아.
도둑목을 착취당하고 있어.
착취. 하나만 더 만들자 얘.
음. 승인아, 이걸 해봐라, 이거.
아이 그 불안해. 안 될 것 같아.
왜? 안 될 것 같아?
응.
한번 해보자. 도전.
야 그럼 녹여봐봐. 그럼 저기에 마블은 적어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투명을 섞어보자 이렇게.
도전. 이게 녹을까?
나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응. 그래도 차분하게 한번 녹여봅시다.
엄청 큰데? 우와.
아주 분량이 많군.
우와.
어머.
너 뜨거, 너 뜨거.
뜨거 해봐 뜨거 해봐. 오 돌돌 말아봐.
이렇게.
잘하네.
음, 야, 이거 하나가 이거 세 개 양보다 더 많다.
그러니까 훨씬 많네. 아, 뜨. 안 뜨거웠죠? 준비됐니?
준비됐니?
찹! 찍어!
음.
좀 엄마 말대로 얇은 것 같기도 하거든. 아, 너무 얇아.
이렇게 해서 그냥 해도 안 돼?
그래, 그래. 눌러보세요! 이번에도 근데 좀 얇게 만들어졌다.
어, 어, 됐다.
딱 예쁘게 나왔다.
이 정도는 된 거야.
어.
어, 어, 이 정도는 괜찮네.
음, 요 지금 약간 투명함으로 보이는 쟤네들이 아까 흰색 병뚜껑 넣은 애일 거야.
어,
제가 지금 굳으면 하얘질 거거든?
음. 한 가지 색만 해도 이쁘긴 하다.
예쁘네.
이런 색은 섞여줘도 괜찮은데, 응, 이따가 검은검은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 청소용으로 투명하고 세게 줘봐봐, 엄마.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게 약간 청소가 돼. 샤하, 엄마. 응, 엄마가 해봐.
엄마가 할게. 네 손 뜨거우니까 네 손이.
어때? 주황색이 묻어 나오지?
오, 오묘하게.
안으로 잘 말아봐봐. 응, 응.
이건 진짜 금방 녹는다.
어, 얘는 금방 부드럽게 녹아. 그렇지. 모두의 손이 닿지 않는 데에다가 잘 놔보시오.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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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그림은.
어머나, 승인아.
예.
이거 진짜 예쁘네. 근데 보니까 이런 경우는 또 뒤에 자르기가 좋겠어. 꽉 눌러져가지고.
아, 맞아. 그래서 내가 꽉 눌러라고 하는 거야.
어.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잘했어.
엄마, 아까 참에 엄마가 만든 딸기 먹고 싶어가지고 기가 막히게 만들어졌어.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제일 이쁘게 만들어졌어.
이 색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색깔 맞춰서? 의외로 오늘 베스트가 얘. 너무 잘 나왔어. 엄마 거. 잘 나왔네요.